못 본 거야. 그래서 내가 막 민교육을 하면서 영어선생님한테 이 시기가 그지 정도부터 이전부터 그랬는데 그랬다고 했는데 딱 보니까 내가 영어선생님이 나한테 그러면 혜성이랑 가도 돼? 해서 걔는 가면 안 되는데?
네.
이렇게 했는데 똑같은 놈이었다는 거지. 영어선생님이 알려줬거든. 그래서 기하 듣는 애를 너네랑 같이 수업하면 안 되잖아.
네.
너네 영어 할 때 걔네 기하하고 걔네 이제 수학할 때 니네 영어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거기 기하 듣는데 두 명을 너네 둘 같이 하려고 했던 거야. 공부를 잘한다 해서 나한테 적어줬는데 괜찮아. 그래서 나 안 보고 익숙한 이름 오동은 따로 있으니까 어 괜찮아. 뒤에 둘을 안 본 거지. 그랬다. 아이고야. 자, 유형 14로 갑시다. 뭐 급하게는 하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이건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처음 하는 것들이고 속력은 하다 보면서 빨라지니까 이 뒤쪽이랑은 앞에서 설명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금방 돼요. 함수의 극한의 활용인데, 자, 우선 함수의 극한의 활용에서 우리 첫 번째로 봐야 될 것은 맞니?
네.
움직이는 점이 뭔가? 를 찾아야 돼. 움직이는 점이 손가락에 붙어있냐? 민규야?
네, 아니요.
자, 지금 원위에 점이 하나 있어. 얘가 움직이는 거야.
네.
얘가 어떻게 움직여? 어디를 봐?
1.
여기를 봐야지. 칠판 안 보이냐? 글씨 너무 작냐? 자, 무슨 말인지 알아듣니?
네.
제가 0,0이 있는데 지금 제가 움직여. 맞아?
네.
누가 움직여? P가 움직여. 원위의 점 P가 움직여. 어디로? A로 움직여?
네.
왜? P점의 X값이 움직이니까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 이해갔어요?
네.
따라와? 맞아?
네.
자, 그랬을 때 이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부르자 라고 했고 BO 길이 곱하기 PH 길이를 구해줘 라고 했어.
네.
그러면 P가 주어져서 움직이는 점 PA, B를 이용해서 내가 누구하고 누구를 구해야 돼? B, O와 PH를 구해야 되는데 얘 문자 모르는 거 두 개죠?
네.
근데 변하는 애는 누구예요? 극한의 변수는 A예요?
네.
A가 1로 가는 극한을 볼 거야?
네.
그럼 첫 번째로 뭐가 문제지? B를
몰라.
A로 나타내야지.
아, P.
변화하는 애가 A잖아.
네.
자, BO가 얼만데?
그 절편.
BO는 얼만데? pH는 얼만데? pH가 쉬우니까 pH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까?
pH는 B요.
pH가 B야?
네.
자, BO는 선분 PA의
절편. Y.
Y절편이야?
네.
근데 변화는, 극한의 변수는 누구야?
A가 계속 변하고 있어요.
어디로?
1의 작은.
그가?
네.
이거 문제인 거지. 그래 안 그래?
자극한.
자, 가냐?
네.
자, 확인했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BO는 PA의 Y절편이니까 PA를 구할까요?
네.
PA는 1,0과 A, B를 지나는 직선이냐?
네.
자, 기울기가 y는 A-1분의 B에
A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1
뭐야?
네.
그래서 자, 그러면 y절편 얼마 나와, 민규야?
Y절편은 A 마이너스 1.
분의
B. 마이너스.
선호가 지금 옆에서 갈구잖아. 야, 이게 지금 오래 걸릴 거야. 너 정신 놓고 있을래? 라고 지금 어? 갈구잖아. 자, 그래서 pH가 얼마가 나왔어? B가 나왔고 BO가 얼마 나왔어? Y절편이니까 A-1분의 마이너스 B가 나왔어? 이해가요?
네. 거리어도 마이너스요.
어차피 양수잖아, 근데. 이게 양수에, 아니 저희 그지 씨.
아,
야, 이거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요.
선아, 비웃어줘 빨리. 그래 안 그래?
네.
자, 그러면 pH 곱하기 BO. 너 어떻게 수학 100점 맞았냐? <laughs> 진짜. A-1분의 마이너스 B제곱이냐?
네.
이해가니?
네.
근데 누가 싫어?
B요.
B가 싫어. B가 싫어.
네.
이거 나왔는데
네.
근데 이제 극한을 하라 했으니까 그냥 극한을 하면 되잖아.
얘가 싫은 거지?
네.
얘는 쉽죠? 왜요? 이게 뭐 위의 점이야?
원이죠.
그러면 이놈은 a제곱 플러스 이걸 만족시켜.
A B제곱 네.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바뀌어? limit a가 1의 작은 칸으로 갈 때 a 빼기 1분의 a제곱을 뭐냐?
1 마이너스 네.
약분하면 민규 얼마 나오냐?
약분이요?
네.
조금 오래 걸릴 텐데.
기다릴 수 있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오래 안 걸리네 뭐. 됐나?
네.
선생님이 왜 자꾸 이걸 물어보냐면 보는 거랑 대답하는 건 달라. 완전 달라. 다른 내가 선생님. 그래서 그냥 구경하고 있고 그거 갖다 수업 열심히 들었다고 하는데 진짜 열심히 듣기만 한 거야. 그렇게 듣기만 하면 일로 흘러. 줄줄줄줄. 그렇잖아. 그래 안 그래?
네.
저럼 느낄걸. 대답을 할 때하고 내가 그냥 가만히 볼 때하고 완전 다른 거. 지금 와서 기억나는 양이. 됐냐?
네.
자, 움직여. 누가? P가
P
움직여.
네. 네.
P를 근데 문자 하나로 표현해놨어.
네.
얘는 나름대로. 근데 이거 좋아 안 줘?
뭘요?
이런 거 안 줘. P점. P가 있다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안 줘. 왜 죽었냐 문제에서. 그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P가 여기 있어. 그래 안 그래? 찍어놔 이렇게 P 그냥.
네.
그리고 P에 접선하고, 그죠? 이렇게 해놨다고, 그죠?
네.
이걸 찾아라 이거잖아.
네.
그러면 시작이 원래 뭔가요? 처음에 P를 정하는 것부터야.
정하기.
그러니까 여기서도 원래 A, B라고 일부러 주는 건 낚는 거야. 차라리 P, T, Q, 뭐 P, Q 이렇게 주는 거면 얘 낚는 거야. 이 전에 문제도 사실은 극한의 변수가 A죠.
네.
선생님이 그냥 B로 냅두고 이렇게 풀었는데요.
하나만 정해.
차라리 나 같았으면 P를 이렇게 안 정해놨다면 P를 A, 다른 문자를 쓰면 바보지. 1-a제곱의 루트고 양수니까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라고. 함수의 극한에서는 문자 변수가 몇 개야?
한 개.
한 개여야 된단 말이야. 근데 문자가 두 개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면 A, B, T, Q 뭐 이런 P, Q 이렇게 줬다라는 거야. 함수식이 있는데 나 끌라는 거야. 니네는. 두 문자로 쓰면 바보지 이건데 두 문자로 썼으니까 어 그런갑다 하고 막 해놓고 선생님 B 어떻게 없애요? 이런다고. 이해가냐? 중요한 포인트 하나 좀 감이 오니?
네.
움직이는 점이 어디 위에? 함수 위에 점이지?
네.
자, 그러면 뭐 A, FA라고 쓰는 게 맞는 거야. 가볼까? 그 다음에 그냥 읽기만 해보자. 그러면 난 이 점이 나왔고요. 그쵸?
네.
P, 루트 3P예요. 그 다음에 AP와 수직인 직선인 거니까 AP를 알아야 되겠지.
네.
이해가냐?
네.
그 다음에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누구야?
저기 FT를 구해서.
얘를 L이라고 하면 L을 구하는 거죠?
네.
근데 A가 주어져고 P가 주어졌으니까 기울기 나와 안 나와?
마이너스 네.
어떻게 나와 민규? 안 나오면 선생님 나는 안 나와요 라고 말하는 게 기본 매너야.
네.
수직이면 어떻게 돼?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마일. 내가 몰랐던 건 어떻게 해야 돼? 적어놓고 내일부터는 알아야죠. 무조건 모르는 건 적어야죠. 딱 해도 당연히 아는 거고 이거 모르면 막 이렇게 코웃음 나오는 정도면 안 적어도 되고. 그래 안 그래? 잊어먹었다면 적고 앞으로 안 잊어먹어야지. 그럼 내가 생각을 해보자. A 알고 P 알면 기울기 나오지.
네.
입 넣고 기울기 나오니까 L의 기울기 나오지.
네.
직선은 뭐하고 뭐 알아야 돼? 방향과 위치로 정의되죠? 방향은 기울기로 정의되고 위치는 점 하나 알면 되는데 점 하나 알아버려.
알아요.
그러면 저 T의 식으로 나와 안 나와?
안 네.
T의 식으로 L의 식이 T를 이용해서 표현이 되냐?
네.
T랑 루트 3T를 다 숫자 취급해서 막 계산을 해야 돼. 고등학교 2학년 이과 지망생이 그게 안 된다면 정말 연습을 안 한 거야. 맞습니까? 그걸 어떻게 한 거야? 여태까지 본 거야. 수업 시간에 학원이든 학교든 중얼대. 선생님 연필보다 더 빨리 말해. 먼저 계산해. 얘가 태어날 때부터 계산 잘했어? 아니야. 나 옛날에 중학교 때 봤는데 공부 못했어. 맨날 틀리고 실수하고 나는 갈굼당하고 그랬다고. 계산 틀리고. 다 마찬가지야. 저 친구도 마찬가지였어. 작년에 왔는데 그치? 작년에 1학기 기말 때쯤 왔나? 갑자기 한 달 전, 일주일 전에?
네.
중학교 2학년 때도 나한테 했었는데 계산 틀리고 막 그랬다고. 지금 말하면 달라져. 자꾸 해야지 늘지.
네.
잔소리쟁이가 됐는데 원래 잔소리쟁이에요. 그지?
<laughs> 뭐 선생님 뭐 대답, 뭐 니네 뭐 내 눈치 안 보잖아 뭘.
네.
자, 감이 오냐?
네. 네.
식 정리하면 좌표 나오냐?
네.
그럼 극한은 쉬운 극한일까 아닐까? 극한은 쉬워. 자, 극한을 활용해서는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길이, 좌표, 얘네들을 구하는 게 문제인 거지 극한은 계산이 쉬운 거야. 자, 첫 번째 포인트 하나 뭐? 함수 위의 점이 움직여. 그 점을 어딘가로 보낼 거야. 걔가 극한의 변수야. 그럼 y 값을 그 문자로 써라고. X를 쓰는 건 좋을까 안 좋을까?
헷갈리니까 어려워요.
아니, x로 써도 되긴 해요. 왜? 어차피 함수 위의 점이잖아요. 나는 보통 x로 많이 놓고 써. 함수 위의 점이니까 x하고 fx가 당연하고.
아,
그래 안 그래? 다만 요것만 보면 되잖아.
네.
아, x가 3으로 가는구나. 자, 이 점이 1로 오는구나. 그 얘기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냐?
네.
자, 그래서 연습 문제까지가 숙제입니다. 유형 14문제 하나 하고 마무리할까요?